안녕하세요. 이슈에 관해 지역민들의 의견을 묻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생이 오늘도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였죠. 최근 법무부가 촉법소년 기준 연령 하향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는 현재 만 14세 미만의 촉법소년 상한 연령을 만 13세로 한 살 낮추는 것이 골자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해 말 법무부는 소년법과 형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도 찬반 의견이 극명하게 갈리는 사안이다 보니 개정안들이 현재 계류 중이라고 하는데요. 대전 시민들의 의견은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어생이 출발!
성입니다. 요즘 청소년들은 알 거 다 아는 나이이기 때문에 연령을 낮춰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저는 촉법소년 연령 하향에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촉법소년 제도를 악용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공분을 일으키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경미한 범죄는 선도 조치하거나 뭐 이제 훈방 조치를 하겠지만 상습적이거나 심각한 범죄의 경우는 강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반대하는데요. 연령을 하향한다고 해도 사실은 13세나 14세나 마찬가지겠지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아직 성년이 아니거든요. 판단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리고 가장 설득력이 있는 부분은 처벌 강화의 이야기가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다라는 측면에서 매우 공감하고 있지만, 달리 생각하면 성숙되지 않은 아이들이 소지가 있는 대상자가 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위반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충분한 교화 시스템을 갖추고 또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런 범죄에 연루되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사고에 있어서도 우리가 사후 조치보다는 예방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악용 사례들이 늘어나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전 점검해야 될 것이 뭔지를 먼저 생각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아이들이 미성년자라는, 그리고 판단도 아직 성숙되지 못한 아이들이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 어른들이 먼저 할 수 있는 고민들을 처벌보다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생이로 이틀간 대전 시민분들을 만났는데요. 촉법소년 연령 하향에 대해 찬성하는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로는 촉법소년 기준을 제정했던 50년과 달리 지금의 청소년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성숙했다는 것과 촉법소년 제도를 악용하는 사례가 많았다는 것인데요. 소수지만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단순 형벌보단 교정 교화에 초점을 맞춰 관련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어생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